중간에 꺼지지 왜?
안드로이드니까.
어.
자, 얘가
아, 저거 제가 쓰던 거는 그 뭐야 시리얼 스티커를 제가 모르고 버려가지고 번호를 못 찾겠더라고.
응,
안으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게 없더라고.
응. 안 궁금해요.
<laughs> 아, 제가 궁금하니까.
아, 그래요? 아, 잠깐만.
뭐 잘못된 것 같은데?
응.
영상 꺼놔요?
아니요, 깨요. 괜찮으니까. 저한테 게 뭐 있어요? 손님 입이 좀. <laughs> 그 입이 문제네. 웃자건 소리예요. 손님이 저번에 장난 존나 하다가 나, 나 장난쳤대면은 나중에 이러더라고. 너무 말이 과하십니다 이러더라고. 아, 그래 새끼야, 과하다. 알았어. 속으로 내가 알았습니다. 일단 전화기를 안 받아봤어. 왜 전화 안 받니? 과하니까요. 아, 손님 미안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안 그럴게. 미안해. <laughs> 아니, 안 그럴게요. 아, 농담이 뭐 과하대. 아, 농담을 과한 것도 내가 뭐 엄마가 과한 것도 아닌데 농담이 과하대. 내가 뭐 아니 뭐 네 엄마가 잤다 이것도 아닌데 농담이 뭘 과하냐면은 농담을 했는데 내가 어? 어? 뭐 하는데 내가 좀 농담을 좀 저 탁재훈식으로 했, 했어.
음.
탁재훈식으로. 어, 뜨면은 농담이 과하대. 아니, 농담이 과한 건 왜 내가 하면 농담이 과한 거야? 탁재훈 하는 건 좋은 거고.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. 이 빨개 논리를 나한테 하고 있더라고. 이 새끼 봐라 이거. 나중엔 지가 나한테 사과하더라고. 미안하다고. 잘했죠. 단골 됐어요. 어, 그래서 또 전향서 써봤고. 씨발. 어? 뭐 농담이 과한 게 뭔데? 나도 궁금해. 농담이 과한 농담이 어딨지? 농담은 다 좋은 거 아닌가? 패드립을 했거나 농, 농담은 패드립은 욕이에요. 농담이 아니에요. 그건 아시죠?
음.
근데 그 승질 내더라니까? 승질 낼 일도 아니. 지가 그러니까 개그를 못 받아친 거지. 어, 웃긴 거지, 그러니까. 그래서 멍청한 사람들하고 얘기 안 하는 게 나아. <laughs> 그쵸? 특히 지능 낮은 문과 새끼들하고 얘기해봤자. 그래서, 야, 아니, 내비나 하지, 내비나 하지 왜, 내비나 하지 왜 정치 얘기는 왜 하니? 난 제일 싫은 인간들이, 잠깐 잡아주실래요?
이거요?
테이프를 좀 적시적, 적시적소에다가 쳐발라야 되는데, 무조건 테이프를 쳐발라 놓고는 그걸 잘한다고 쭉쭉 빠는 그런 답답한 이 구독자들이 난 이해가 안 가. 테이프를 쳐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정리를 잘하는 게 중요하고, 아까 전에 이렇게 좀 안으로 좀 파고 들어오게 하는 게 기술이잖아요.
음.
그게 중요하고, 테이프 감으면 사장님이 되게 잘하신대. 그건 씹 같은 논리가 어딨어. 어? 그렇잖아. 여기서 좀 감아드릴게요. 잠깐만.
아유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스피커 나오게끔 안 할 수 없나? 해줄 수 있어요?
예?
해줄 수 있어요? 스피커요?
스피커를 밖에다.
아니, 여기, 여기서 스피커로 내보낼 수 있어?
예. 아, 거의 이 집 가서 보세요.
아, 그래?
세 번이요? 예.
쑤셔놓고 있습니다. 이해하세요? 선 쑤셔놓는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처박았다는 표현이 있는데, 예. 이거를 만약에 다 묶어버리면 이게 어떻게 된다? 나중에 이거 땡길 수가 없어. 그쵸?
음.
예, 처박아 놓는 거예요. 핵심은 나 다 감아, 감아 들었으니까 결과만 보자고요. 아시겠죠?
음.
예, 도둑질을 해도 그 돈, 그 도둑질에가 안 걸리고 도둑질한 걸로 만약에 불이웃을 도왔으면 뭐다, 그거는 불이웃 돕게 한 거예요. 그쵸? 맞죠? 도둑질은 결, 뭐든지 행, 항상 결과가 중요해요. 그래서 또 한번 감아 드릴게요. 빠꾸로 오라고 아저씨 오라고 그러잖아. 빠꾸로 오래잖아. 안 들려? 어디 가세요 아주머니? 자, 됐죠?
네.
이렇게 해갖고 이제 마무리 치면 되는 것 같아요. 잘한 것 같아요 이제 놓으면. 그죠? 네. 실버를 도용하는 게 아니라 실버를 하면 손님한테 문자가 가요. 그럼 그 새끼는 좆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실버번호. 예. 민증번호는 안 되지. 민증번호는. 실버번호는. 근데 민증번호도 웃긴 게 뭐냐면 이미 털렸어 우리나라 민증번호 옛날에. 그쵸?
아, 그쵸. 뭐 케이티인가 어디.
예, 네이, 네이트인가 먹어서 털잖아. 케이티냐 있죠. 털, 털렸는데 웃긴 게 뭐냐면은 털렸어 이미.